자, 4강 1경기 1세트 경기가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자, 밴 픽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오, 빛배틀 엔젤가 암슬레이어.
자, <laughs>
그렇죠. 일단 빛주사위를 쓰는 입장에서는 풍드래곤 나이트를 밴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빛주사위가 턴을 먹었을 때 정말 파괴력이 높은데 이거 잡을 것 같은데요?
바로 첫 번째 잡아버렸고요.
자, 이렇게 되면 물선인이 먼저 턴을 먹고 빛주사위한테도 연계가 됩니다.
자, 한 번 더 턴을 굴려서
그러면 여기서 한 마리 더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불속성이지만 자, 폭주 한번 터졌고요.
딜은 내리진 못했는데 여기서 면역을 씌우면서 안전하게 플레이가 되면 지금 브로라클이 잡힌 시점에서 면역을 해제할 수 있는 카드가 없습니다.
아, 역시나 이제 이 물마도사 하나로는 막아내기가 좀 버거워 보이는 이 조합이었는데 3대1을 감당하기에는 무름양사가 살짝 버겁습니다.
그렇죠. 무름양사가 아무리 메타에서 가장 좋은 몬스터라고 칭송을 받고 있지만 4대1은 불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세트 1 GG FH 선수가 선턴 세트를 먼저 선취합니다.
자, 이 브리프리트를 밴을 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몬스터 브로라클을 밴을 했습니다.
예.
일단 빛배틀 엔젤 역시나 선턴을 잡아서 쿨 타임을 밀어줬습니다.
자, EMP 쇼크.
자, 그 다음에 물스카이 서퍼가 기절을 노리고 있는데 기절은 안 당했고, 와, 데미지가 살벌한데요?
데미지 상당하네요. 예. 타겟팅을 좀 바꿨습니다.
자, 이 정도만 돼도 사실 딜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지속 피해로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잡아낼 수 있나요?
싹 다.
자, 이거 풍해포는 이거 잡아낼 수 있을지?
자, 이거 물스트라이커한테 턴 가면
아, 둘 다 잡아냈습니다.
빛배틀 엔젤의 OP급인 이유가 보여지는 거죠.
자, 4강 매치 2. 예, 경기가 준비된 것 같습니다. 자, 밴 픽부터 만나보시죠.
게다가 브로라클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브로라클을 밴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서 이번에 공격 속도 리더 똑같이 간다면 그래도 LND 몬스터 선수가 먼저 턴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자, 일단 선턴 제압은 풍해왕이 담당해주고 이렇게.
그렇죠. 물류가 먼저 뺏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해왕의 공격 게이지가 밀리진 않았어요. 비탄을 무이에 비탄을 무이 못 잡았어요.
자, 살짝 다시 자, 폭주로 성역.
성역까지. 이렇게 되면 2턴 동안 또 무적이라서 지금 제대로 벗기지 않는다면 제대로 못 잡습니다.
근데 제대로 벗긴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좋습니다.
첫 턴에 이 LND 몬스터 선수가 활력 충전으로 풍해왕의 게이지를 땡겨주면서 이 침묵을 걸어놓은 게 신의 한 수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불비스라이까지 잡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침묵.
자, GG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세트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2세트 밴 픽 만나보시죠.
좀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프랭크 선수가 암슬레이어를 픽을 했습니다.
화백을 밴을 하네요, 그냥.
화백을 밴을 해버렸습니다.
이러면 해제 이후에 뭔가 할 수 없다라는 그 말이 이어지는 거겠죠. 혹은 물류까지도 턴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일단 물류.
자, 그리고 물류. 자, 용건 선풍가.
절망.
자, 이 아무도 절망 터지지 않은 것이 좀 아깝고요.
일단은 그리고 이러고 나서 면역을 씌우는 것 같네요.
플로 일단 불빛 라이더와 암선인을
이거 잡아내나요? 아, 조금 잡아내지 못했어요.
자, 무력화시켰는데,
이거 잡아내야 됩니다. 그냥
아, 근데 치유 불가가 걸렸기 때문에 아, 그냥 놔둘까도 생각했는데 그냥 잡아내네요.
확실하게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자, 응보작이 되긴 하지만 자, 불빛 라이더가 다 목숨이 경각에 달렸고요. 자, 폭탄 하나 걸고 자, 마무리가 됐습니다.
비스트라이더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자,
LND 몬스터 선수가 2대 0으로 또 압도적인 경기가 나왔습니다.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LND 몬스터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네요.
비태왕의 픽이 조금 의아하긴 하네요.
자, 그리고 아모라클에 대한 대응책으로 이제 빛배틀 엔젤을 적절하게 하는데 비태양한테는 또 좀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러면은 의지가 있는 몬스터는 기절에 당하겠죠.
자, 일단 자, 해제를 못했어요.
자, 이러면 근데 위험합니다. 비스트라이더. 자, 지금 공격속도 리더가 있었기 때문에 아모라클이 먼저 턴을 먹어서 모든 게 꼬인 느낌입니다.
오, 이거 잡아낼 것 같은데요, 이거.
아모라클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위험해요.
자, 이거 폭주 터지지 않으면 아모라클 사망합니다.
자, 이러면은 아모라클 잡는 거 확정이고요.
자, 잡혔고요.
지금 사실상 분류가 한 건 없지만 지금 아모라클만 잡아낸다면 이제 캐리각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저 분류가 턴을 먹은 다음에 사용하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렇게 되면. 근데 잡힐 수도 있겠는데요?
자, 잡히나요, 이거? 자, 비탈무이!
아, 안 잡혔어요.
아! 자, 실내 같은 체력이 남기고 살아남고 이제 다시 한번 성역이 나오죠.
자, 그렇죠. 이러면 성역이 있기 때문에 반격이 터지더라도 흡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칼라이브체로 마무리.
자, 이거는 정말
자, 1세트가 이렇게 마무리됐고, 자, 2세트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2세트 밴 픽 만나보시죠. 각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상대방의 유지력도 없고 면역이 없는 상황에서 불스트라이커의 캐리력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네, 이거 되돌린 다음에 비트루이드의 공격으로 아, 폭탄 저항 났고요.
아, 폭탄 저항. 자, LND 몬스터 선수는 아까 이 풍서퍼 게이지 저항이 났죠.
그렇죠. 지금 기절이 있기 때문에 다음 턴에 삼라만상으로 기절까지 걸 수 있습니다. 이제 풍스카이 서퍼가 턴을 잡으면 쿨 타임을 밀기 시작하겠죠. 이렇게 면역이 없는 상황에서는 스카이 서퍼 판이 나옵니다. 지금. 자, 여기저기 내가 원하는 곳 쿨 타임하고 게이지 밀면서 그냥 스카이 서퍼 원하는 대로 뷔페처럼 먹고 있는 거예요. 뷔페처럼.
기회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비투사이가 턴 잡기 전에 자, 체력이 너무 안 남아 있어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뭐 의지가 있는 상황에서도 아니고 빛드루이드가 한 방에 무언가를 정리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지금은 빛주사위가 그냥 공격속도 리더로서 활용을 한 건데 조금 파괴력이 많이 모자랐습니다.
아, 무엇보다 뭐 빛드로이드가
지금 유일한 단일 딜로서 좋은 비탄을 무이를 밴을 해준 모습이고 어쨌든 광역기가 많은 LND 몬스터 선수다 보니까 불뱀파이어를 밴을 해준 모습입니다. 아, 쿨 타임 밀었어요. 이러면은 빛배틀 엔젤 지금 아무것도 못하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원하는 그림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FH 선수는 빛배틀 엔젤이 먼저 턴을 먹고 지속 피해와 불비스트라이더로 딜을 쌓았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안 됐죠.
후턴 손해를 한 시점에서 자, 여기서 버텨준다면은
자, 일단 마도사 스택 빼는 데는 성공을 했고 이거 배틀 엔젤을 잡진 못할 것 같은데요, 이제.
자, 슬로우 걸렸고요. 자, 무름양사 스킬 들어왔죠. 자, 여기서 삼라만상 가나요?
자, 삼라만상.
삼라만상!
자, 이러면은 무난하게 아모라클 잡으면서 마도사 스택 못 쌓았죠.
자, 그리고 피페탄 스킬 쿨이 이제 슬슬 돌아오고 있고요.
자, 일단 이렇게 되면 머메이드로 버틴 게 신의 한 수가 된 거죠.
예.
상대방이 해제를 한 이후에 거익태산이라든지 이런 모든 스킬을 퍼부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마리를 잡지 못했다. 이러면 지금 선턴을 잡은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LND 몬스터 선수 그 물마도사라는 픽이 있긴 하지만 유지력이 없는 상황에 불스트라이커 이거는 뭐 당연히 밴을 해야 되는 각인 것 같고요.
그렇죠. 사실 저 불스트라이커 자리에는 좀 껄끄러운 몬스터가 나오면 무조건 밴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예.
멸망의 창. 아, 일단 쿨 타임은 저항 떴습니다.
아, 저항 떴습니다. 일단 이거. 자, 폭탄 저항 떴고 반격 안 터졌고요.
자, 그래도 지금 쿨 타임 1턴은 밀린 것 같은데요. 게다가 한 번 더 밀어줍니다. 자, 이러면 레인 오브 스톰까지 턴을 벌었어요.
반격이 굉장히 좀 위협적인 조합이었는데, 자, 반반반 불뱀이 아무것도 못하도록 자, 스킬 분배를 잘 했습니다. 다만 불비스라이더가 지금 스턴이 안 당한 상태인데 절망 스턴 당했고요.
아, 절망 스턴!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방어력 약화가 걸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취약한 상황입니다. 지금 쿨 타임이 계속해서 밀리는 음향사기 때문에 서퍼를 잡지 않는 이상 음향사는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타겟팅 해줘야 돼. 이거 마무리가 됐어요.
자, 불비스라이더 폭주! 자, 예, 불비스라이더 두 마리를 잡아냈습니다.
자, 지금 비스트라이더를 어쨌든 잡지 못했고 반격 불뱀 이렇기 때문에 불선인이 메타 속으로 사라진 거였는데.
카운터 반격!
자, 대신 불오라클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제 비태왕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이 까다로운 이 밴 픽 구도가 됐습니다.
의지가 없어요.
자, 선턴 폭탄 걸고,
일단 폭탄 걸어놓고 그냥 음양사 기절시키는 용도로 3번 스킬을 활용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활용합니다.
자, 반격 터졌고요.
이러면 쿨 타임 밀겠죠?
자, 밀고, 자, 전부 밀었습니다.
아, 다 밀렸어요.
자, 비페트 엔젤 쿨 타임 밀기 제대로 들어갔고,
비스트라이더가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불비스타일의 선턴 타겟팅은 풍화백.
화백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잡아냈습니다.
아! 자, 지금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데 그냥 삼라만상 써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삼남한상으로 다시 한번
면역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 지속 피해까지 연결.
지속 피해가 들어갑니까?
아, 지금
자, 이거 지금 비태왕 스킬 쿨이 돌아오긴 돌아왔는데 아마 스킬 쓰기 전에 사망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그렇죠. 지금 배틀엔젤에게 턴이 갔을 때 이 정도로.
자, FH 선수 마지막에 승리를 하게 되면서 패패 승승승으로 시즌 22 레전드 소환사의 명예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